안녕하세요. 내집이지TV 서과장입니다. 오늘 제가 나온 이곳 현장은 경기도 시흥시 매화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이 타입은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인 구조인데요. 분양가는 이억 원대로 만나볼 수 있고요. 실입주금은 오천만 원 정도 필요한 현장입니다. 교통편으로는 서해선 신현역과 신천역을 자차나 버스로 십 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. 이제 이십칠 년도 신안산선 매화역이 도보권에 생긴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주변 학군 같은 경우 매화초등학교, 매화중학교, 매화고등학교까지 모두 도보권에 통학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. 주변 인프라 같은 경우도 은행, 병원, 식자재마트 모두 인접해 있습니다. 이 지역 또 하나의 개발 호재가 있는데요. 이십칠 년도에 매화 신도시가 생긴다는 점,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빠르게 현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실 현관입니다. 왼쪽 편 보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 잘 작동되고요. 반대편 보시면 키 큰 신발장 두 칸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전신 거울도 시공되어 있습니다. 아랫부분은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거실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거실입니다. 거실 폭이 삼천삼백이 넘어가는데요. 가시거리 괜찮습니다. 오른쪽 편 보시면 티비 아트월 부분은 타일로 꼼꼼하게 시공되어 있고요. 여기다가 칠십 인치 이상 대형 티비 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 보시면 아트월 부분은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데요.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넣어 드릴 겁니다. 그리고 뒤에 보시면 큰 통창으로 환기창이 큼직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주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주방입니다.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인데요. 이쪽 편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 준비되어 있어요. 의자 두시면 삼 인 가족 충분히 식사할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. 상부장, 하부장 투톤으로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쪽 편 보시면 사각 싱크볼 깊고 넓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 편 보시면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요. 주방 후드 그리고 삼 구 가스 쿡탑 빠짐없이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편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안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가 삼천삼백이 넘어가는데요. 꽤나 큼직한 안방입니다. 그리고 천장 보시면 여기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갈 거고요. 뒤에 큰 환기창이 들어가 있습니다. 안방 같은 경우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에다가 붙박이장 하나 짜시고 여기다 큰 사이즈 침대 두시고 옆에다가 화장대 두시면 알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부부 욕실로 이동하겠습니다.
부부 욕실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는데요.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, 샤워 파티션, 그리고 수건 수납장, 선반까지 빠짐없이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방인데요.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이천사백 정도 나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을 서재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사, 사용하면 적합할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붙박이장이나 시스템장 짜시고 옷을 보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다용도실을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네, 다용도실인데요. 일단 큰 환기창이 들어가 있고요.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실로 사용하면 알맞을 것 같습니다. 세탁기, 건조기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네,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이천팔백 정도 나오는데요. 꽤나 큼직한 세 번째 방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을 어린 자녀 방으로 이쁘게 꾸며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다 싱글 침대 하나 두시고 여기다 공부 책상 하나 두시면 어린 자녀가 이쁘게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메인 욕실로 이동하겠습니다. 메인 욕실은 큼직한 사이즈로 잘 빠져 있는데요. 해바라기 샤워기, 그리고 거울 달린 수건 수납장, 선반, 세면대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? 잘 보셨을까요? 경기도 시흥시 매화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였습니다. 분양가는 이억대로 만나볼 수 있고요. 실입주금은 오천만 원 정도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이런 현장입니다. 교통편 그리고 학군도 아주 잘 갖춰져 있고요. 이 현장 같은 경우 또 개발 호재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 현장 외에도 시흥시 그리고 안산시 저희 많은 매물 확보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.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힘든 마음도 함께 안아줄게. 가장 쉬운 내 집 마련이.